안녕하세요. 대추새댁의 요리조리 티비입니다. 오늘은 쏘낭시에와 델로스 휘낭시에 만들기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스물네 개 분량의 재료를 준비했는데요. 박력분 백 그램, 아몬드가루 백 그램, 설탕 구십 그램, 계란흰자 세 개, 바닐라에센스 세 번 칙칙칙, 그리고 버터는 이백이십 그램, 델로스 열두 개, 비엔나 소세지 스물네 개, 다진 양파 조금, 통조림 옥수수 조금, 마요네즈, 케첩 이외에도 피자치즈 등이 필요하답니다. 가장 먼저 버터를 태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새까맣게 태운다는 것이 아니라 버터를 갈색빛이 돌도록, 음, 태워준다는 그런 뜻이에요. 저는 인덕션 오 단에서 중불에서 이렇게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좀 녹았다 싶으면 이렇게 들어서 요렇게 요렇게 하면서 저어주면 되고요. 어, 바닥이 이렇게 했을 때에 보시면 지금은 깨끗한데 나중에 바닥이 좀 갈색으로 탈 거예요. 그럼 그때 불을 꺼주시면 된답니다. 버터가 슬슬 갈색빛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버터를 태우는 이유는 풍미를 훨씬 더 좋게 하기 위해서죠. 네, 바닥이 좀 타고 있는 것 같죠? 갈색빛. 저는 이때 미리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버터를 식히는 동안 저는 가는 체에다가 박력분을 넣고요. 아몬드 가루도 넣어준 다음에 한번 체에 내리도록 할게요. 체에 내린 가루는 잠시 또 옆에 놓아두고요. 반죽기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죽기에 계란 먼저 넣고요. 저는 설탕도 한꺼번에 같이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는 스메그 스탠드 반죽기를 활용해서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 단에서 골고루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멈추고 자, 설탕이 어느 정도 녹았다면 바닐라 에센스를 저는 세 번 정도 뿌려주도록 할게요. 네, 이쯤에서 멈추고요. 이제 조금 전에 미리 한번 내려준 가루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섞어주도록 할게요. 이 단으로 시작해서 조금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오 단 정도 된답니다. 네, 여기서 잠깐 이제 태운 버터를 넣어주도록 할 건데요. 너무 뜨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미지근하지도 않은 뜨끈따끈 그런 정도인데요. 이 상태에서 계속 돌려주도록 할게요. 완성된 반죽은 짤주머니 안으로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짤주머니를 이렇게 냉장고에서 한 시간 정도 숙성시킨 반죽을 이렇게 끝부분으로 좀 밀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븐에는 지금 현재 백팔십 도 온도에 십 분 정도 예열을 해주었어요. 저는 쏘낭시에보다 델로스쿠키 휘낭시에를 먼저 한 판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끝부분은 가위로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팬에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를 채워주도록 할게요. 남은 반죽은 저는 다시 냉장실에 보관해 놓았어요. 요거 먼저 굽고 할 건데요. 쿠키는 그냥 올리셔도 되지만 이렇게 반을 잘라서 올리셔도 된답니다.
네, 이렇게 다 되었습니다. 이제 오븐에서 구워주도록 할게요. 오븐 안에 넣고 백팔십 도 온도에 십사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굽는 과정 중에서 안쪽과 바깥 한 번씩 두 번씩 돌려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잘 골고루 익도록 이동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 음, 오븐에서 갓 구워져 나온 휘낭시에는 틀에서 분리를 시켜주어야 된답니다. 맛있겠죠? 아, 그거 아시죠? 휘낭시에는 한 이, 삼 일 정도 후숙시키면 더 맛있다는 거. 이어서 쏘낭시에도 팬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반죽이 얼마 안 남았어요. 다음에는, 음, 이분의 일 정도 더 재료를 반죽을 추가해야 되겠어요. 여기에다가 소세지를 두 개씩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칼집 낸 부분이 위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여기에다가 양파 다져 놓은 거 조금씩 올려주고요. 여기에 옥수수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피자 치즈도 이렇게 올려줄게요. 이제 케첩을 뿌려주도록 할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요네즈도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마요네즈랑 케첩이랑 순서가 좀 바뀌었네요. 미리 예열된 오븐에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백팔십 도 온도에 십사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구워주시면 된답니다. 갓 구운 쏘낭시에도 식힘망 위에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쏘낭시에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한 요정도 양을 한 입에 쏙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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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너무 맛있어요. 음! 와, 정말 맛있네요. 와, 진짜 감탄사가, 와, 와, 정말, 와, 정말 맛있어요. 어, 죄송해요. 너무, 너무 감탄사를 많이 했나요? 자, 이번에는 델로스쿠키 휘낭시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먹었는데요. 과자는 바삭바삭? 음, 맛있어. 와, 두 가지 다 다른 매력의 맛있는 맛? 여러분들도 한번 만드셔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답니다. 그럼 다음에 새로운 이야기 레시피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